본문 삼 시작해보죠. Hurry, hurry up, 서둘러, 서두르라고. Two people with brooms, with brooms. 빗자루를 들고 있는, 빗자루를 들고 있는 두 명의 사람들이, 두 명의 사람들이 furiously, 맹렬하게 sweep, 빗질을 한대. The ice, 얼음판을 in front of a rock, 돌 앞에서. That, 어떤 돌이냐? 요거 이렇게 묶어야 되겠지? 이렇게 slide는 동사입니다, 지금. 어? That slides. 얘가 지금 선행사잖아. 그쵸? that절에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야. That slides, 미끄러져 가는 across the sheet of ice. 얼음판을 가로질러 미끄러져 가는 이 rock 앞에서, 돌 앞에서 얼음을, 얼음을 막 sweep, 빗질하고 있대. 갑자기 왜 영미가 떠오르지, 영미? <laughs> 자, 휘아! The sweepers, 이 sweeper들은 stop, 멈춘대. As the rock, 이 돌이 settles into the house. 하우스 안에 settle, 정착할 때, 멈출 때. 뭐야 도대체 돌이 하우스 안에 정착한다니 멈춘다니 이게 무슨 얘기야? 돌이 하우스 안에 멈출 때 빗, 저기 빗질을 멈추기 시작한다는 얘기인 거야. Nice job! 잘했어! All four players. 모든 네 명의 선수들이 bump fist. 이 bump가 부딪히다야. fist 주먹을 부딪힌대. 주먹을 막 부딪힌대 이렇게. 자, indicating 뭐 하면서 이 indicating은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자, 뭐뭐 하면서 능동의 ing가 나와야 되겠죠. 능동의 ing. Success indicating. 성공을 나타내면서 주먹을 딱 부딪힌다는 얘기인 거야. 능동의 ing. Have you guessed the sports? 너 그 스포츠 짐작했어? 추측해봤어? It's called curling. 그것은 뭐라고 불리워져? 컬링이라고 불리워져. 이것도 be 피피 뭐가 나와야 돼? 수동이 나와야 되겠지? be 피피 뭐뭐라고 불리워지다. 그것은 컬링이라고 불리워진다. 영미! 영미! 영! 그만할게. <laughs> 자, 영미 기억나죠? 영미. 그 컬링입니다. 자, one. 여기서 one은 그냥 일반적인 어떤 사람 하나를 얘기하는 거야. 어? 어떤 사람은, 자, 아마 사람은 one might expect that, that절이라고 예상할 것입니다. 접속사 that이 되겠지? 어떤 사람은 that절이라고 예상할 것입니다. That 뭐라고? 이게 지금 당연히 동사인 거니까 that a curling stone. Curling stone. 그러면 일단 curling stone이 주어야. 접속사 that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근데 얘는 지금 뭐야? 이렇게 꾸며주는 분사야. 뭐뭐 하는 뭐뭐 하는 능동의 ing가 나오셔야 됩니다. Sliding across the ice. 얼음을 가로질러 미끄러져 나가는 curling stone 돌이 would continue.
계속 in a straight line. 직선으로 계속 미끄러져 나갈 거라고. According to 뭐에 따라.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라라는 전치사잖아. 뭐뭐에 따라. 자, 뭐에 따라서. Newton's first law of motion. 뉴턴의 제일 운동 법칙에 따라서 직선으로 곧장 계속 나아갈 거라고. 계속될 거라고. 즉 계속 미끄러져 나갈 거라고 예상을 할 것입니다. However, 그러나 the stone, 그 stone은 will begin to curl. 휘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curl이 이렇게 휘어지다니까 휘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When, 뭐 할 때? It loses its speed. 속도를 잃을 때, 즉 속도가 느려지면 휘어져 나간다는 얘기는 거야. Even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 Even though는 접속사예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뒤에 뭐가 나왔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자, 비록 자, 또 나왔어. 자, three or four times as heavy as. 이거 기억나죠? 이거 무슨 구문이야? times가 붙으면 배수라고 그랬지? 배수 as, as니까 뜻이 뭐였어? 뒤에 것보다 얘보다 몇 배 더 뭐뭐 하다야. 몇 배 더 뭐뭐 하다. 기억나지? 배수 as 형부 as 삐리리. 뒤에 것보다 몇 배 더 뭐뭐 하다. 자, 여기선 여기선 또 이 heavy라는 형용사의 형태도 또 시험 문제가 나올 거야. 왜냐면은 as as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 다 나올 수 있다고 그랬지? 여기선 왜 형용사냐면은 it is heavy거든. 요 as as를 빼고 생각하면 돼. It is heavy. 여기서 비동사 뒤에 뭘로 쓰였다? 보어로 쓰였다, 쓰였기 때문에 형용사가 나오셔야 됩니다. 부사 돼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it is heavy잖아. It is heavy. 원래 문장이. 이해되겠어? 그럼 봐봐. 비록 그것이 그것이 뭐보다 a bowling ball, 볼링공보다는 세 배 또는 네 배 더 무거울지라도 속도를 잃으면은 휘어져 나가기 시작할 거란 얘기인 거야. This is why. 이것이 이유이다. 여기 앞에 뭐 생략? The reason이 생략됐다고 그랬지? 그래서 뭘 써야 돼? Why를 써야 돼. 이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This is the reason why players have to direct the stone's path carefully. 이것이 바로 이렇게 묶는 거야. 이 플레이어들이, 컬링 선수들이 have to direct the stone's path. Stone의 그 경로를 direct, 유도해야만 하는 이유이다. Carefully 어떻게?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유도해야 되는 지금 뭐 부사가 나오는 겁니다. 앞에 있는 동사 꾸며주는 거니까 이거 동사 꾸며주는 거야 지금. 그지? 그러니까 부사가 나오셔야 된다는 거. And 그리고 they do this. 그들은 이것을 한대. By sweeping. 빗질을 함으로써. 아, 그래서 결국 빗질을 하는 게 얼음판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stone, 컬링에서 그 돌이 가는 경로를 유도하는 거야. 얼음판 이렇게 닦아냄으로써. 그래서 길을 딱 유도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과학이네.
컬링이 영미만 있는 게 아니라 과학도 있었어. 어우, 신기해라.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삼 마감.